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삼십사 주차 주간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어요. 요거 아주 주목해서 살펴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아울러서 댓글 하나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남깁니다. 산수 못하면 투자 접어라. 어, 투자 접어. 곱게 접어라. 음, 부산, 광주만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고요. 대전, 울산, 대구, 인천 어, 모두 플러스 영 점 육, 영 점 육. 부산 하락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네요. 어, 이 유튜버 정신승리 보소. 전거래, 전전거래 보면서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봐야지. 그래야 바닥인지 아닌지 보는 사람이 판단이 가능함. 실제로 계속 오르고 있는 아파트인데도 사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하락률이네요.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산수만 할 줄 알아도 이거 제가 하락률 이야기하면 알 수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률이네요. 뭐 일반적으로 가장 크게 하락했을 때 평균적으로 삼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어요. 그걸 감안해보면 제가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네요 라고 말씀드리면은 아, 요거 십 퍼센트 반등했구나. 음. 요 계산 가능하겠죠. 어, 요런 식으로 계산하면 됩니다. 이게 기준점을 지 잡고 싶은데 잡아가지고 올랐다가 내렸을 때 여기서도 계속 오른다고 이야기하고 떨어졌다가 반등했습니다. 지금 또 여기서도 또 계속 또 그냥 지멋대로 기준을 바꿔가지고 오른다고 합니다. 게임 중에 룰은 바꾸는 거 아닙니다. 뭐 전형적인 하락충 마인드 이런 <laughs> 요지랄 떨고 앉아있다고 이야기하는데 더하기 말 줄 알아도 이런 얘기 안 할 거예요. 음, 에, 들어가서 산수 공부 좀 더 하시고 오세요. 음, 좀 중요하게 바뀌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대구, 부산, 음, 지금 보이시잖아요. 매수우위지수 일단 매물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매수우위지수가 바닥을 기고 있어요. 인천, 부산, 인천 불과 일 년 전까지만 해도 같이 놀았어요. 불과 일 년 전까지 같이 놀았어요. 지금 다른 길을 가고 있어요. 그렇다고 인천이 월등히 좋냐? 삼십사 점 사 이것도 치고 나가는 숫자는 아니에요. 요 기준선 말씀드렸죠? 육십 일상 뚫고 올라가면은 아, 그때 자신있게 외쳐라. 조금 더 확장해 놓고 보면 대구, 부산 다 내리막길이에요. 음, 제대로 된 반등 한번 못 해보고 있다. 가격 반등 있다. 가격 반등 있다. 그 누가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예. 음, 매수우위지수 조금 더 확장시켜 놓고 보면 대구와 부산 비슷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대구가 오히려 거래량이나 이런 측면에서는 부산보다 상황이 훨씬 나아요. 하락률 일 위 부산입니다. 하락률 일 위 부산. 광역시 중에서 하락률 일 위 부산. 기지개 한번 못 폅니다. 기지개 먼저 펴고 있던 인천도 더 크게 반등하고 있다가 조금 시들시들하죠. 세종도 올라 더 치고 올라가다가 세종도 시들시들해요. 먼저 반등했던 지역들이 그렇게 강한 힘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다. 후발주자들 대장주 아니거든요. 이쪽, 이쪽 동네가 대장주예요.
신고가 비율 부산 십 퍼센트 아래쪽. 이 신고가 나오고 있는 거 침소봉대하려면 얼마든지 침소봉대할 수 있지만 그럴 만한 어, 끈덕지도 안 되더라. 주간 거래량 반등한 상태에서 박스권에 갇혀있다라는 부분 오백 건 전후의 거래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오백 건 전후의 거래량 주간 기준으로 그 정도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구나 부산이나 거래량 비슷한데 말 다 했는 거 아닙니까? 그동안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는지 한번 돌이켜 볼까요? 어, 부산이 언제쯤 했더라? 작년 가을쯤에, 작년 가을쯤에 조정 대상 지역 해제했어요. 그러면서 일부 거래량 살아나고 조정 대상 지역 해제하기만 해봐라. 부산은 날아간다고 했어요. 그런 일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그 대선 이후에도 삼 개월 차나 뭐든지 한 삼 개월 정도만 지나면은 강력한 힘을 보여줬다가 시들시들해졌거든요. 조정 대상 지역만 해제하면 간다고 했던 그 상승충들은 다 어떻게 됐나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나요? 대출 완화도 해줬어요. 처분 기한도 막 없앴어요. 일사대책으로 오만상 규제 해제 다 해줬어요. 특례보금자리 규제, 규제도 해제했죠. 특례보금자리론으로 돈도 살포했습니다. 삼 퍼센트 후반 신규 주담대도 등장했어요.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인데 어, 삼 점 육 퍼센트, 삼 점 칠 퍼센트 신규 주담대 은행 금리 억눌렀어요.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오십 년 주담대. 왜, 왜 오십 년 주담대까지 나왔습니까? 은행 금리를 억눌러도, 기준금리를 억눌러도 시중금리가 상승하는 현상이 나타났죠. 어. 그러니까 또다시 오십 년 주담대로 또 돈 풀었어요. 어, 전세시장 휘청한다고 하니까 또 돈 풀었어요. 돈 풀다 풀다 이제 더 이상 안 되고 가계부채가 급증한다는 뉴스가 나오고, 야 이대로는 안 되겠다. 경기가 심상치 않잖아요. 사람들이 돈을 안 쓰잖아요. 지갑을 꽁꽁 닫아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애 안 나오, 애 낳으면은 신규 신혼부부가 애 낳으면은 취득세 오백만 원 면제해준다. 이 혜택까지 줍니다. 오, 무리하다 싶을 정도로 오 연속 금리 동결까지 해버렸어요. 돈 살포했죠. 규제 풀었죠. 혜택까지 주고 있는 이 와중에 거래량 치고 나가는 현상이 없더라. 지금 할 수 있는 건 다 있는 게 지금 이 거래량이에요. 이 향후로는 어, 이 정도 거래량이면 이제 최고 거래량을 보면 됩니다. 이제 과거처럼 거래량이 삐쭉삐쭉 솟아오르는 그런 현상 기대하지 마시라. 부산 많을 때는 월간 기준으로 만 천 건입니다. 월간 기준이에요. 월간. 연간 기준 아닙니다. 월간 기준으로 만 천 건 거래량, 팔천 건, 칠천 건, 만 천 건 이런 거래량, 이런 거래량은 이제 없을 것 같다. 이제 뭐 호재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해도 요 거래량, 대선 때 요 거래량, 월간 기준으로 이천 건 정도면 부산 이게 힘이 다다. 힘 더 쓰려면 이게 가격이 엄, 엄청나게 높아져 있잖아요.
힘 더 쓰려면 돈을 살벌하게 넣어야지 거래량이 나오지, 어중간하게 돈 투입하는 걸로는 어중간하게 돈 투입하는 걸로는 거래량 늘어나지도 않겠더라. 지금 돈 투입했는 효과마저 사라지고 나면 또다시 바닥을 기는 요런 거래량, 또다시 요런 거래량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주간 기준으로 삼백 건 정도 수준의 거래량, 월간 기준으로 한 천이백 건, 천오백 건, 월간 기준 천오백 건 아래의 거래량이 나올 수 있는 것도 생각하고 투자에 임하시는 게 옳지 않나 싶습니다. 인구 천만으로 환산했을 때 부산의 거래량 수준이 제일, 제일 핫발입니다. 제일 핫발입니다. 제일 집을 안 삽니다. 거래가 가장 시원찮습니다. 사람만 많으면 뭐해. 인구수로 나눠보니까 이만큼 거래가 부족하다는 것도 아셔야 되겠죠. 이 정도로 좀 삐딱하게 말해줘야지 되지. 인구 천만으로 환산해 봤을 때 부산 항상 빨간불. 거래량 시원찮다는 건 느껴지시잖아요. 어, 거래량 삼천 건은 나와야지 어, 조금 그래도 숨통은 트인다는 느낌 드실 텐데, 어, 매달 이천이백 건 거래량에 지금 육 개월, 칠 개월째 묶여 있어요. 이거 삼천 건으로 올리려면 무슨 수로? 님부터 사야지 거래량이 늘어날 텐데 님부터 안 사고 있잖아요. 뭔가 찝찝하고 뭔가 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잖아요. 전세 거래량 인천보다 딸리죠. 인구 적은 인천보다도 전세 거래량 딸립니다. 그래도 그나마 전세 거래 그나마 좀 숨통은 트여 있어요. 인구 천만으로 환산했을 때 전세 거래 활발한 정도, 어, 대전에 좀 밀리네요. 음, 대전이나 인천에 밀리고 광주 정도의 활발한 수준 한 중간 중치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제일 잘 나가는 수준 아니에요. 전세 거래도 팽팽히 이뤄지고 전세 가격도 반등하고 다시 그것이 매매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런 현상이 있어야 되는데 이도 저도 아니더라. 그게 지금 부산이 처한 현실입니다. 그렇게 활발하지 않아요. 뭐 외지인들이 막 부산으로 젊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새집 구하고 이렇게 합니까? 중요한 변화, 급변화라고 제가 제목을 붙여놨는데요. 요거 급변화, 매물이 줄어드는 듯 하다가 갑자기 치고 올라가는 현상들이 어, 웬만한 광역시들에서 지금 다 나타나고 있어요. 이 현상이 왜 나타났느냐? 여기서부터 갑자기 대출이 너무 심하다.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가 전 세계 삼 위더라. 백 퍼센트 넘어섰죠. 어, 그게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만 돼도 어, 좀 위험하다 이야기하는데 백 퍼센트 넘어서서 전 세계 삼 위입니다. 여기에 전세자금 대출까지 합치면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가 전 세계 일 위입니다. 그것도 압도적인 일 위가 됩니다. 왜 이 뉴스가 또 나올 수밖에 없느냐? 경기 침체, 돈 안 쓰는 거, 은행 대출 갚느라고 돈 쓸 여력이 없더라. 그리고 앞으로 경기가 좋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면은 어, 돈 씁니다. 근데 불확실성이 있어요.
이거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광주 한번 보십시오. 광주. 좀 수상쩍다 수상쩍다 했는데 미친 듯이 매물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이 근래에 갑자기 나타났어요. 금감원장이 야, 대출 심사 제대로 해봐. 대출 심사 제대로 해봐. 제대로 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 거야. 디에스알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럼 여기에 어떤 문제가 나타났냐. 우선 일단 특례로 한번 비켜갔죠. 이 문제가 너무 굉장히 많습니다. 특례로 했죠. 오십 년 주담대로 지나갔죠. 또 특례 전세이죠. 특례 전세로 또 한번 디에스알을 우회 갈 테고, 또 기존 대출자들 갱신할 때쯤 되면은 그 전에 이자율 이 점 오 퍼센트로 빌렸던 사람이 지금 오 퍼센트로 이자율이 거의 다 갱신되면 올라가요. 그러면 대출 한도가 확 줄어들어요. 그 전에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돈을 빌렸던 사람도 갑자기 디에스알이 육십 퍼센트로 치솟는다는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분명히 이런 사람들도 많이 걸릴 거예요. 은행에서 이건 쉬쉬하고 그냥 원금 올 기, 옛날 같은 한 십 년 전 같았어도 위기가 왔을 때 이 돈 개내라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이야기가 별로 없는 걸 보면은 이런 거 쉬쉬하고 묻어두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현장 조사해보면 이런 문제들이 드러납니다. 왜 사람들이 소비를 이렇게 안 하고 왜 이렇게 돈을 안 쓰지 싶어서 알고 보니까 이 특례 보금자리로나 이런 여러, 여러, 사, 여러 사례를 이용해 가지고 사람들이 자기 소득보다 생각보다 돈을 더 많이 빌렸더라. 연봉 일억인 사람 월평균 육백팔십만 원 정도 돈을 쓸 수 있었죠. 근데 특례보금 뭐 대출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기준으로 대출을 받아요. 그러면 이거 사람이 연봉 사천오백만 원짜리로 바뀝니다. 근데 디에스알을 뭐 우회하는 방법을 이용해가지고 디에스알 만약에 음, 한 육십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 어, 육십 퍼센트로 대출 받게 되면은 이 사람 얼마 버는지 아세요? 일 년에 육천만 원 이거 제하고 나면은 어, 최저시급자, 최저시급자하고 똑같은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말이 좋지 허울 좋은 연봉 일억일 뿐이지 최저시급 월 이백만 원 버는 사람하고 똑같아집니다. 그만큼 대출, 이 디에스알 뭐 사십 퍼센트니 대출을 많이 해주니 뭐니 이야기하지만 대출 그만큼 많이 해줘서 결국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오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왜 갑자기 대출을 쪼여야 되겠다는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갑자기 매물이 폭증하는지 그 이유를 이해하실 겁니다. 매물 끝자리가 치고 올라가는 거 느껴지시죠? 어, 대구 다음으로 부산이 매물이 많은데요. 부산이 지금과 같은 속도로 매물이 증가한다면은 대구를 따돌리고 나갈지도 모르겠어요. 어, 인구 천만 기준으로 했을 때 이만큼 부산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주간 실거래 지수가 보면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웬만한 광역시들 플러스로 다 돌아섰음에도 불구하고 부산이 앞으로 치고 나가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아, 부산 인구도 많고 대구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좋잖아 라고 이야기할 만큼 이미 가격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대구보다 더 프리미엄을 먹고 있어요. 소득 수준은 똑같아요.
자, 전세 매물 부산 많다는 거 아실 텐데요. 어, 많다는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근래 줄어들던 것이 갑자기 멈췄습니다. 멈췄어요. 어, 월세 매물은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사람들이 월세는 들어가서 살 여력이 되지만 전세 들어가서 살 여력은 이제 요걸로 끝이다. 앞으로 매물이 계속 정체된다면 이거 다 소진시키기 힘듭니다. 월간 거래량, 어, 월간 전세 한 이천오백 개씩 해결되나요? 그 네 배수 거의 다섯 배가 됩니다. 다섯 배. 이거 삼 배수 정도 수준 아래까지 떨어져 줘야지 임대인이 좀 큰 소리 치고 어, 좀 상승충들이 나와서 좀 큰 소리 치겠지만 이 매물 이거 처리 다 안 될 거예요. 어, 계속 전세 매물이 많은 상태. 일부 아파트 매매 가격이 반등했죠. 어, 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좀 반등했어요. 그에 따라서 전세 가격도 일부 반등하는 현상이 보이기는 해요. 근데 매물이 많으면 결국 경쟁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낮추다 보면 전세 가격도 더 하향할 확률이 더 높아 보입니다. 이거 보세요. 갑자기 전세 매물 줄어들던 게 멈췄어요. 이 두 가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매매 매물이 갑자기 폭증했다. 전세가 갑자기 빠지지 않기 시작했다. 전세 매물 인구 천만 원 했을 때 부산과 대구 여전히 자웅을 겨루고 있지만 동네 매물 자체가 많다. 아파트 근래 들어서 부산 십 년 동안 한번 연간 공급 물량을 입주했는 물량들을 한번 계산해 보시면 늘 초과되어서 공급되었습니다. 그에 대한 여파는 분명히 나타날 걸로 보여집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